안녕하세요. 동감노무사입니다. 제 첫 영상을 통해서 아르바이트 계약을 할 때 근로계약을 체결해야지 프리랜서 계약을 체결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얼마 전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페이닥터가 근로자냐에 대한 내용이 다루어지기도 했는데요. 이 판례에서는 기존 근로자성에 대한 판례 입장을 공고히 하면서도 새로이 변화하고 있는 근로자 개념을 반영한 판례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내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먼저 근로자가 뭔지 알아봐야 할 텐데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란 직종 무관, 돈을 벌기 위해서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으로 하나의 사업 또는 사업장에 종속되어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종속이라는 개념이 매우 중요한데요. 업무의 또 다른 형태인 도급계약이나 프리랜서의 경우에는 반드시 하나의 사업장에 종속되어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판단과 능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근로자성의 판단이 중요한 이유는 근로자로 판단되어야만 근로기준법 기타 노동법에서 정하는 여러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저임금이나 주휴수당, 퇴직금 등 금전적인 측면은 물론이고 주 52시간제로 더 잘 알려진 근로시간의 제한이나 사용자의 징계권, 각종 해고와 관련된 사유와 절차의 정당성 판단, 4대 보험이나 휴가제도의 적용 등은 근로자냐 아니냐를 기준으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유사한 일을 하더라도 근로자라고 판단된다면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지만 프리랜서라는 판단이 있을 경우 노동청이나 노동위원회의 구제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에 지난 10월 초 대법원에서는 페이닥터는 근로자가 아니다라는 원심을 깨고 잘못 판단했으니 돌려보낸다는 뜻의 파기환송심 사건을 통해서 형식상으로는 위탁계약서를 쓰고 일한 병원 소속 페닥이 근로자라고 판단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위 문구와 같이 아무리 형식상으로는 근로계약서가 아니라 위탁계약서를 썼더라도 계약상 중요한 부분은 정해진 시간 동안 업무를 하면 그 대가로 고정급을 준다이므로 실질적으로 봤을 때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여 퇴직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법원의 판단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은 아닙니다. 4차 산업 등 서비스 산업과 지식산업 위주로 노동시장이 변화하면서 근로자란 무엇이냐라는 개념 자체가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시키는 것만 하는 직원에서 어느 정도 자율성이 보장된 직원으로 산업의 특성에 따라 변화해 왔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근로자는 별다른 전문성이 없이 자신의 노동력을 사용자에게 맡기기 때문에 업무는 회사에서 시켜야만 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당연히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일하다 막히면 상부에 보고하고 깨지기 마련이었고 일의 시간 또한 회사가 일방적으로 정했습니다. 하지만 지식노동자는 전혀 다릅니다. 지식노동의 가장 큰 특징은 회사 오너가 지식노동자의 업무에 관여할 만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분화의 정도가 크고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현대사회에서 특정 분야를 회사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일종의 내부 외주를 주는 겁니다. 회사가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은 근로자가 알아서 하고 근로자가 일하다가 막혀도 회사는 전문성이 없이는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때문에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도 회사가 결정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특수성은 근로기준법에 이미 반영되어 있습니다. 재량근로시간제는 업무의 성질에 비추어 그 수행 방법을 근로자의 재량에 따라 정해야 하는 경우 근로시간을 미리 정한 방식에 따라 산정하는 근로기준법상 굉장히 예외적인 방식입니다. 여기에는 R&D, IT 업무, 취재나 디자인, 프로듀싱 등 대표적인 지식노동에 소위 전문직으로 불리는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노무사 등의 업무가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근로자인지 프리랜서인지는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종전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이번 페닥 판례를 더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직적 종속성 부분입니다. 법원은 업무 내용을 사용자가 정하고 취업규칙 등 내규의 적용을 받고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업무상 지시를 내리며 근무 시간과 장소가 특정된다면 근로자성을 인정한다고 판단합니다. 여기서 이번 페닥 사건을 통해서 근무 시간과 장소의 구속 여부는 여전히 매우 중요한 반면 지휘감독이란 부분은 업무의 전문성에 따라 근로자의 재량에 맡길 수도 있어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경제적 종속성입니다. 정육점 직원이 소나 돼지를 사장님 돈이 아니라 자기 돈으로 산다거나 절단기부터 각종 창고, 자재 등을 자기 돈으로 마련하는 건 누가 봐도 이상한 일입니다. 사업자 근로자의 근본적 차이의 영역인데요. 근로자는 이런 부분을 부담하지 않는 대신 사업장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 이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거꾸로 회사가 잘 안 돼서 망해도 그 책임을 뒤집어 쓰지도 않듯 말입니다. 그 밖에도 판례는 보수의 대가성, 기타 징표 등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페닥 사건에서는 고정급의 존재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재차 강조했기에 거꾸로 완전 성과급제라거나 여러 사업장에 동시에 소속돼서 여러 회사로부터 돈을 받는 경우 근로자성이 낮다고 판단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로 프리랜서 계약을 제대로 맺으려면 어떤 부분을 살펴야 할까요? 먼저 업무 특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처럼 전문성이 없고 시키는 대로만 일할 수밖에 없는 업무라면 애초에 프리랜서 계약은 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라이센스 등 최소한의 전문성이 있어서 알아서 하더라도 업무에 문제가 없어야만 프리랜서로 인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급여 특성입니다. 살펴보았듯 기본급이나 고정급이 정해진 경우라면 시간에 비례하는 보상으로 근로자로 판단되는 중요 포인트 중 하나가 됩니다. 애초에 민법상 도급계약이 업무의 단위에 따라서 돈을 지급받는 방식인 만큼 도급의 한 종류인 프리랜서의 경우에도 일한 만큼 돈을 받고 시간을 아무리 들여도 성과가 나지 않았다면 돈을 전혀 받지 못해야 합니다. 시간과 장소의 구속이란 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업무의 큰 틀만 맡기고 자기가 시간 배분을 완전히 자율적으로 하느냐, 업무를 맡기더라도 기본적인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느냐는 근로자성에서 매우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재택근무 등으로 예전보다는 의미가 떨어진 상태지만 여전히 특정 장소에 꼭 출근토록 하는 장소적인 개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정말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자면 같은 헬스장에 다니는 PT 트레이너 A와 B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는 적지만 기본급이 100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고 나머지는 인센티브제로 운영되며 평일 하루를 쉬는 주 6일제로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별도로 외부에서 인원을 데려오더라도 정해진 인센 외에는 추가 급여도 없습니다. 반대로 B는 완전 성과급제에 영업시간 내에서 알아서 출퇴근합니다. 외부 회원 모집 시 추가 인센티브도 받습니다. 이 경우 A와 B가 동시에 퇴직금을 달라고 노동청에 진정을 넣는다면 A는 근로자이기 때문에 퇴직금이 지급되어야 한다는 판단을, B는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퇴직금이 없다는 판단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외 사실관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겠지만 대략적인 틀이 이렇다라는 참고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감노무사 박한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